엔팁 시무10조 2편. 흥이 넘치면 브레이크다운 금지. 네 하고 속으로 어쩔 TV 금지. 웃는 얼굴로 후드려 까기 금지. 이 구역 충동센터는 나다 금지. 타고난 높은 두뇌 고회전 금지. 호전적인 토론 파이터 금지. 내 칭찬은 내 입으로 해야지 금지. 특이하단 말 들으면 칭찬으로 오해 금지. 요즘 애들은 예의가 금지. 그래도 내가 최고라는 생각 금지. 여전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좋아합니다.